제가 학급 임원으로서 리더십을 키우기 위해서 나왔어요.
친구들과 같이 소통하는 방법도 배우고 리더로서 갖춰야 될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사항들을 좀 배웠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인성교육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리더십을 키우는 거다. 그래서 자기가 속해 있는 집단에서 학교든 단체든 거기에서 리더십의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결국은 사회에 많은 공헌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교육은 어렸을 때부터 하는 게 좋다 는 생각으로 그런 취지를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국회의원이 하듯이 그 법안을 내고 토론을 하고 또 자기와 의견이 다른 사람들하고는 어떻게 타협을 하는지 그런 훈련을 하고 있어 생생한 리더십 훈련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 잘 10번 완전 맞춘 거네. 잘하시죠? 선생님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아요? 자, 여러분들이 와, 리더십이 있다라고 존경하는 사람은 외면 때문에 그래? 키 때문에 그래? 머리 헤어스타일 때문에 그래? 우리가 리더십이 있다라고 평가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은 외면이 아니라 바로 내면이다. 그걸 우리나라 말로 굳이 해석을 하자면 성품이다. 리더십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당원들이 다 불러주는 거야.
항상 솔선수범해가지고 남을 잘 이끌어간다.
친절해요. 남의 의견을 잘 들어준다. 내가 리더라고 해서 다른 사람 앞에서 막 자랑하거나 그러지 않는.
모의국회는 국회 청소년 리더십 참가자들이 국회 본회의를 직접 진행해 봄으로써 민주적 토론문화 정착과 의회 과정에 대한 이해를 도모하기 위한 것입니다. 먼저 놀자판 당으로부터 초등한자 교육 실시에 관한 법률안이 제출되었습니다. 그러면 초등한자 교육 실시에 관한 법률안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에 대하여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대 입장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반대하는 이유는 앞으로도 배울 시간이 많기 때문에 꼭 초등학교 때 배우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자는 우리나라 언어의 10분의 7 정도 차지하고 있고 실제로 국어사전 같은 경우를 본다면 한자어가 대부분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국어 시간에 언어만 잘 배워두면은 단어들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단어가 한자인 것도 아닌데 꼭 한자를 배워야 한다고 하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한자를 초등학생 때부터 배워놓으면 사회생활 때도 편하고 낱말의 뜻을 이해할 때도 쉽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름도 한자로 되어 있습니다.
초등한자 교육에 관한 법률안은 찬성 20, 반대 14인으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먼저 정정당당으로부터 학교 내 휴대폰 사용에 관한 법률안이 제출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학교 내 휴대폰 사용에 관한 법률안을 상정합니다.
여러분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수업 시간에 핸드폰이 켜져 있고 선생님은 칠판에 뒤돌아서 뭘 하고 있는데 게임이나 웹툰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인데 과연 중독성이 여러분을 차지하지 않을 것입니까?
공부할 생각이 있으면 그럴 때 공부를 하지 왜 게임을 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무조건 핸드폰을 학교에 가져간다고 무조건 학생들이 게임을 하거나 웹툰을 보거나 다른 짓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쉬는 시간에만 사용하면 학업에 지장이 없습니다.
제 생각은 다른 점이 쉬는 시간에 핸드폰을 이용하면 음란물이나 폭력성 같은 사이트에 더 노출될 위험이 크고 또한 전자파에 관한 건강 문제에 또 노출될 위험이 크다고 봅니다.
휴대폰에서 어느 정도 일정한 시간을 설치해두면은 자는 날 아예 꺼버리는 어플리케이션 같은 게 많은데 차라리 그걸 쓰면은 오히려 중독이나 이런 거 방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교내 핸드폰 사용에 관한 법률안은 찬성 14, 반대 20인으로 부결되었습니다.
리더십이 무엇인지 또는 리더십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을 배웠어요. 국회의원 자리에서 이렇게 회의도 해보고 토론도 해보니까 참 국회의원이 된 기분이어가지고 좋았고요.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사귀고 친구들과 함께 얘기할 수 있던 시간이 참 행복했어요.
이번에도 의장을 하니까 정말 좋았어요. 의장 역할을 잘 해야 된다는 책임감과 그 당에서도 잘 활동해야 된다는 거를 배웠어요. 학교에서도 모임장이나 회장이 됐을 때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토론을 학교에서 할 때는 원활하게 진행도 안 되고 되게 되게 재미없었는데 여기서 해보니까 더 질서도 있고 더 재밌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꿈이 이제부터 국회의원이 될 마음이 조금 더 커졌고 나중에 이런 프로그램 활동이 있으면 기회가 된다면 또 참여하고 싶은 기분이 듭니다.